제자인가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느 두 교수가 카페에 앉아서 대화를 하고 있었습니다. 한 교수가 동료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영수라는 학생이 자네의 제자라고 하더군. 그러자 동료 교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글쎄, 그 영수라는 학생이 나의 모든 수업을 듣는 학생이긴 하지만 그 학생이 내 제자인지는 잘 모르겠네. 여러분, 우리는 흔히 예수님의 제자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이 말은 예수님을 따랐던 그 12명의 제자들을 지칭하는 말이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 시대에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 스스로를 가리키는 말이기도 하죠. 그 다음에 여러분, 제자란 어떤 사람일까요? 앞서 제가 말했던 이 두 교수의 이야기를 생각해 본다면 단순히 어떤 사람을 좋아하는 것, 어떤 사람을 쫓아다니는 것, 그것으로만 제자이다라고 이야기하기에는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사실 영수와 같은 학생은 제자라기보다는 팬에 가깝다라고 할 수 있을 것이죠. 세계적으로 저명한 신학자이자 목회자인 카일 아이들만 목사님께서는 한 책을 냈습니다. 팬인가 제자인가라는 제목의 책이었는데요. 그 책에서 목사님은 과연 우리가 진짜 예수님의 제자인지 아니면 단순한 팬에 불과한지에 대해서 질문을 던집니다. 목사님은 그 팬을 이렇게 정의를 해요. 팬에 대한 사전적인 정의는 누군가를 열성적으로 좋아하는 사람이다. 팬은 맨몸에 페인트 칠을 하고서 축구장을 가는 사람이다. 팬은 관람석에 앉아 팀을 열렬히 응원하는 사람이다. 팬은 선수가 사인한 운동 셔츠를 벽에 걸어두고 자동차 뒤에 갖가지 스티커를 붙인다. 하지만 정작 경기에는 나서지 않는다. 팬은 경기장에서 땀을 뻘뻘 흘리거나 달리거나 공을 차지는 않는다. 선수들에 관해서는 모르는 게 없고 최근 기록을 줄줄이 깨고 있지만 선수들을 개인적으로는 알지 못한다. 고함을 지르고 응원은 하지만 경기를 위해 희생을 하지는 않는다. 게다가 응원하는 팀이 자꾸만 패하면 그렇게 좋아하던 마음도 조금씩 식어가고 심지어는 다른 팀으로 옮겨가기도 한다. 팬은 어디까지나 팬일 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성경에서도 예수님의 팬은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는 극히 일부분이었죠. 오늘 말씀에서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자 하였던 세 부류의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이들 중에 진정한 제자가 누구였는지 오늘 함께 말씀을 통해서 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첫 번째 부류의 사람들은 바로 서기관들이었습니다. 그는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이 어디든 가시든지 자신은 따르겠다라고 고백했습니다. 말씀을 통해 보이는 이 서기관의 고백이 정말 대단해 보이죠.
하지만 예수님께서 이러한 서기관의 고백에 대해서 아, 그래 좋아, 나 따라와, 이게 아니라 뭐라고 대답하시냐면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지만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보아야 될 구절은 바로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라는 대목이죠. 이것은 예수님께서 전도 여행을 다니시기 때문에 자기 소유의 거처가 없다는 것을 말하는 것을 넘어서서 예수님의 삶 자체가 모든 곳에서 배척받는 삶이고 결국 그 삶의 결과가 십자가 죽음의 길이라는 것을 뜻하는 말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라는 말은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는 결코 안식과 평안을 누리지 못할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그러한 말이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그렇게 고백하는 서기관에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바로 나를 따르는 그 삶이 어떤 삶인지를 서기관에게 먼저 알려주셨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일은 단순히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배척받고 고난받고 그 십자가를 함께 질 각오가 필요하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더 이상 이 서기관의 이야기가 등장하지 않는 것으로 미루어 볼 때 아마 이 말을 들은 서기관은 예수님을 떠나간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기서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첫 번째 조건을 발견하게 되죠. 바로 예수님의 제자는 이 세상의 어떤 안락함이나 이 세상의 부귀 영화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을 따라 살기로 결단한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 살기를 결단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세상의 안락함과 부귀영화도 함께 누리고자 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 있어요. 하지만 예수님을 따르며 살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분명히 포기해야 될 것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때로는요, 나의 자존심을 내려놓아야 될 때도 있고, 때로는 나의 시간을 주님께 내어드려야 할 때도 있을 거예요. 때로는 나의 물질도 주님께 드려야 하겠죠. 하지만 우리가 주님을 따르기 위해서 분명 나의 삶에 포기할 것이 있다고 할지라도 그것을 다 내려놓고 주님을 따르기로 결단할 수 있는 마음이 있을 때 우리는 주님의 제자로서 비로소 첫 출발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 이 서기관의 이야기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 찾아왔던 두 번째 부류의 사람들은 바로 예수님께 자신의 부친을 장사하고 따르겠다라고 이야기했던 한 제자입니다.
이 제자는요, 정말로 예수님을 따르겠다는 결단까지 했던 사람입니다. 서기관은 그냥 따르겠다고 말은 했지만 예수님께서 머리 둘 곳이 없다 하고 바로 떠나갔지만 이 사람은 정말로 이제 따를 준비가 되어 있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에게도 걸림돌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정말로 따르기 전에 자신의 부친을 먼저 장사하고 따르겠다라고 말했다라는 것이죠. 근데 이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얘기하세요. 죽은 자들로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당시에는요, 부모님이 돌아가시게 되면, 부모님이 상을 당하게 되면 그 자식은 모든 율법적이고 종교적인 책무에서 벗어나서 오로지 이 장례에만 집중할 수 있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만큼 부모님에 대한 장례는 가장 시급하고 가장 중요한 일이었어요. 그러므로 오늘 아버지의 장례를 하지 말고 나를 따르라는 이 예수님의 말씀은 굉장히 충격적인 말씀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고 해서 오늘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우리에게 직업도 버리고 부모 자식도 다 버리고 그냥 나만 따라와라는 말씀은 아니었습니다. 분명 성경은 우리에게 부모님을 공경하라고 가르치고 있고 가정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아버지의 장사를 지내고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말했던 그 제자에게 예수님께서 그렇게까지 말씀하신 이유는 바로 이 세상의 어떤 일보다도 가장 시급하고 가장 중요한 일이 바로 주님을 따르는 일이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였습니다. 여러분, 많은 이들이 주님의 제자가 되기를 소망하고 또 결단하고 하지만 실패하는 또 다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죠. 우리는 주님을 따르고 싶어요. 우리의 마음은 그렇습니다. 그런데 내 삶을 돌아보면 사실상 주님보다 더 중요한 일들이 여전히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를 바로 세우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정말로 따르겠다고 결단하고서도 그분을 따르는데 번번이 실패하고 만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을 따르려고 했는데 나의 삶을 돌아보니까 예수님보다 너무 중요한 일이 많아서 하나하나 하나 그것을 하다 보면 어느덧 예수님은 그냥 내 삶의 저 뒤편에 가 계신 경우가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일, 우리의 인생의 가장 우선순위로 삼아야 될 일은 바로 주님을 따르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우리 인천중앙교회에 와서 CLC 청년부를 맡고 나서 처음으로 수련회를 하였을 때 제가 청년들에게 시간 관리에 대한 중요성을 함께 나눴습니다. 그때 수련회 참석하신 분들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왜 웃죠? 기억이 전혀 안 나서 웃었나요? 네. 시간 관리에 대한 중요성을 함께 나눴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삶에 우선순위를 세우지 않으면 정작 중요한 시간들을 우리의 삶에서 놓치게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에요. 어느 한 강의실에서 한 교수가 수업 시간에 커다란 항아리를 책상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그리고는 그 안에 커다란 돌덩이를 채워놓기 시작했어요. 어느덧 돌덩이가 항아리에 가득 차자 교수님은 제자들에게 물었습니다. 이 항아리가 가득 찼습니까? 그러자 모든 학생들이 가득 찼다라고 대답을 했어요. 그때 교수님은 모래를 꺼내서 그 항아리에 붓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에게 다시 물어봤어요. 여러분, 이 항아리가 가득 찼습니까? 학생들은 섣불리 대답을 못했습니다. 그러자 교수님은 웃으면서 주전자를 꺼내서 그 안에 물을 가득 채웠어요. 교수님은 다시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 항아리가 가득 찼습니다. 그렇다면 이 실험을 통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이 무엇일까요? 그러자 한 학생이 손을 들어 이렇게 대답했어요. 교수님, 우리가 아무리 많은 일들로 시간이 가득 차 보이더라도 그 사이사이에 작은 일들을 얼마든지 채워 놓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자 교수님은 웃으면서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물론 그것도 이 실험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교훈입니다. 그러나 제가 이 실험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정말로 말하고 싶었던 것은 처음에 넣었던 가장 큰 돌덩어리는 처음에 들어가지 않았다면 영원히 그 항아리 속에 들어가지 못하였다라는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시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의 삶의 시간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의 시간에 정말로 여러분들이 가장 소중하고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을 먼저 채워넣지 않으면 어느새 그 가장 소중한 시간들이 다른 사소한 일들 때문에 저 뒤편으로 밀려가거나 혹은 그 시간을 채워넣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인생의 시간 속에 여러분들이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시간들을 먼저 채워놓으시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시간은 바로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이어야 할 것이에요. 말씀을 보고 기도를 하고 주님과 교제하는 그 시간들이 우리의 삶에 먼저 자리 잡고 있지 않으면 그 시간들은 다른 일정들에 밀려서 그냥 구석 한 구탱이로 그렇게 밀려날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오늘 나온 세 번째 부류의 사람들은 바로 예수님을 따라서 배에 올라탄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만 따르기로 결단하였고 실제로 실행에 옮기기까지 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의 삶 또한 예수님이 보시기에 완벽한 제자의 삶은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그들이 예수님과 함께 배를 타고 건너갈 때 큰 풍랑이 몰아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넘실거리는 파도 속에서 그들이 두려움에 휩싸이게 되었어요. 근데 이 상황 속에서 예수님은 주무시고 계셨어요. 제자들이 예수님을 깨우면서 살려달라고 소리쳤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잠에서 깨시고 두려워하는 제자들 보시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찌하여 두려워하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리고는 예수님께서는 풍랑을 잠잠하게 하시죠. 오늘 배에 올라탄 제자들은요, 앞서 입술로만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고백했던 서기관이나 자신의 중요한 일을 다 하고 나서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말했던 그러한 사람들과는 분명히 다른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입술로만 고백한 것이 아니라 실제 삶의 모양으로 예수님을 따르던 자들이었어요. 그들은 분명 믿음이 있는 자들이었지만 문제는 그 믿음이 굳건하지는 못하였다라는 것이죠. 결국에는 그 불안과 걱정을 극복하지 못하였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들 향해서 믿음이 적은 자들이라고 책망하셨습니다. 여러분, 누구나 인생의 폭풍과 몰아치면 두렵습니다. 하지만 만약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고 그분께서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거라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있다면 우리는 두려움도 극복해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 배 안에, 제자들이 탔던 그 배 안에는 예수님이 타고 계셨어요. 제자들만 타고 있던 게 아니라 예수님이 타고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완전히 신뢰하지 못했기 때문에 두려움을 느꼈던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우리도 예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고 있는 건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의 삶에 문제가 찾아왔을 때 걱정하고 두려워하고 그렇게 어려움 속에서 우리가 방황하는 것은 아닙니까? 여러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 그래서 두려움을 이기는 믿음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이 가져야 될 믿음이자 제자들이 가질 수 있는 축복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길은 고난과 핍박을 받을 결단도 필요하고 때로는 내 것을 내려놓고 주님을 따라야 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에 폭풍우도 있을 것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제자가 되는 것, 그리고 그 길이 정말로 가치 있는 이유는 바로 우리가 그 길을 따르기로 결단할 때 주님께서는 그 길을 홀로 가게 내버려 두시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손해보는 것 같고 아무리 힘든 것 같고 때로는 위험해 보이기까지 하지만 주님과 동행하는 삶의 끝은 결국 평안과 안식입니다. 구약에서 다윗은 이 비밀을 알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는 시편 23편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사랑하는 여러분, 이러한 다윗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길 소망합니다. 이제는 주님의 제자가 되기로 결단하여서 올 한 해 정말로 주님과 함께함으로 주님을 위한 시간을 먼저 내어드림으로 주님의 제자로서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